분열, 개딸, 막말, 일주일에 세 번씩 법정에 나가는 당대표, 불법과 합법 사이를 서슴지 않고 넘나들 수 있는 뻔뻔스러움, 이재명처럼 되겠다, 조국처럼 되겠다, 뭐 이런 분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최근에 근데 이재명 대표가 저를 좀 인정해주고 있어요.
아, 네.
이재명 대표님 고맙습니다. 하지만 제 말씀은 진심으로 꼭 한번 새겨들으시기 바랍니다. 조국 대표는 거의 조폭과 같은 언어들을 쓰고 있어요. 쫄았제, 무섭제. 과거 법무부 장관의 언어라고 믿기 어려워요. 그럼 서울대학교 법대 학생들한테 이렇게 가르칩니까? 저는 민주당의 이번 공천에서 헌법 질서 밖에 사람들이 들어오는 게 되게 화가 나요. 정말 통진당의 후예들, 어떻게 몰아낸 통진당인데 죽었던 것 같은 씨앗이 다시 살아날 것 같은 느낌? 김정은 위원장 보고 계시면 제 말을 똑똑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 대한민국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허술하지 않습니다.
아, 어우, 센데? 아, 낙선자 둘입니다.
낙선자 둘입니다.
야, 오늘 좀 색달랍니다. 지금 배경이.
네, 예.
그죠? 저희는 오늘 한강벨트의 격전지. 여기 어디죠?
예, 여기는 서울특별시 마포구 대흥동입니다. 예, 오늘 우리가 낙선자둘 최초로 총선에 출마하시는 후보자분을 직접 인터뷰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네. 한번 제가 이제 윤석열 네. 대통령님까지 만날 건데,
네. <laughs> 섭외가 된 건가요?
아, 좀, 좀 나와주세요. 네.
아, 예, 예.
<laughs> 첫 번째 게스트 뒤에 보시면은 여기, 여기 집주인이 계십니다.
네, 네. 네.
마포갑의 격전지의 국민의힘 후보자 조정훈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조정훈입니다. 아이고, 마포까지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아유,
마포 공기 어때요?
아, 아, 너무 좋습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김포에서 한번 뵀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렇죠. 아, 겁나게 바쁘게 지냈습니다.
<laughs> 네.
네, 뭐 이제 선거하니까. 그때도 아마 선거 들어가기 직전, 우리가 막 작년 십일월이죠.
그렇죠. 작년 십일월이었습니다. 네, 네, 네.
아마 그 뒤로부터 얼마 안 있어서 제가 나 결심을 했어요.
어떤 결심?
아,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마포에서만 먹는다.
아, 이야.
그걸 제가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깜짝 질문.
예.
마포 맛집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laughs>
아, 아, 너무 많이.
마포에서 식사하신 거 맞으시죠?
제가, 제가 이 얘기를 하면 수많은 사장님들이 저를 어떻게 볼까
<laughs> 아,
네.
지금. 한 명의 애독자와
일단
아,
수십 명의 구독 취소를 당할 가능성이 있다.
네. 결론은 마포는 다 맛있다.
네.
마포는 맛없는 집을 찾기 어렵다.
아, 예. 아, 근데 작년 십일월 달에 뵀을 때보다 헬쑥해진 것 같아요.
네. 사갔죠?
아, 살이 좀 빠지셨죠?
제가 이십 년 동안 몸무게가 안 바뀌던 사람이에요.
네.
네.
밤에 야식을 아무리 먹고 자도 그 다음날 딱 체중계 올라가면 속절없이 빠지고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요.
아이고.
매일 몇백 그램씩 빠져가지고.
아, 예.
자, 우리 조정훈 후보님도 마찬가지지만 여러 다른 전국에 계신 후보님들 건강 꼭 챙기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네.
솔직히. 에너지 소모가.
근데 솔직히 유권자분들이 건강 챙기라고 하셔.
네.
그러면 더 빨리 더 많이 하라는 소리로 들려. <laughs>
오늘 그러면 우리 낙선자둘에서 일단 저희가 지금 약간 뜬금없는 질문을 좀 하러 왔어요. 말씀을.
원래 이 방송이 그렇잖아.
네, 네, 맞습니다.
아, 뜬금없는 질문으로 뜬 방송이잖아.
아, 예, 감사, 감사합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일반적인 이제 말씀은 딴 데서 많이 하셨었기 때문에 난감해 하실 수도 있지만은 그냥 소신껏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네.
질문 딱 네 개 드릴 건데요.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으로는 얼마 전에 좀 난감하셨고 지금 오늘 기준으로 어제 뉴스에서도 이제 나오셨었는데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러니까요.
아, 야, 이거 너무 훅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빠밤.
<laughs>
아, 저는 혹여나 앞으로 나가올 정치 후배님들이 이재명처럼 되겠다, 조국처럼 되겠다, 뭐 이런 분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어우, 센데? 아, 아, 세신데요.
아, 아 진짜 우리 정치사의 큰 부끄러움이죠.
네.
자신의 부끄러움을 모르는 본인 정치인으로서 닉네임을 만드는 건 좋은 거지 않습니까?
네.
근데 내가 만든 유행어 중에 가장 유명한 유행어가 내로남불이다. 이건 좀 부끄러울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경우도 아, 한국 정치에 과연 기여한 게 뭐가 있을까? 분열, 개딸, 막말, 일주일에 세 번씩 법정에 나가는 당대표, 불법과 합법 사이를 서슴지 않고 넘나들 수 있는 뻔뻔스러움, 전 아니라고 생각해요. 최근에 근데 이재명 대표가 저를 좀 인정해주고 있어요.
아, 아, 네.
예전에 완전 무시였거든요. 기자들이 현장에서 어 뭐 시대전환 조정훈 의원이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누구요?
아,
아, 그래요?
이게 회신이었어.
그런 무시. 아.
아.
정치에서 중요한 게 이게 누가 누구랑 삿발을 잡느냐예요. 그래서 자기랑 체중이 안 맞으면 삿발 안 잡아.
아니, 어제부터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조정훈 후보님 삿발을 잡으신 거네요, 그러면?
그래갖고 제가 핸드폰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모 기자님이 뜬금없이 의원님을 계속 언급하네요, 의원님.
네.
저도 감사한 거지. <laughs> 이제 스스로 이제 이재명 대표가 언급할 만하다고까지 왔으니 기사에 처음에는 시대전환 국회의원 조정훈 그리고 인용, 그 다음은 이제 조정훈 그리고 인용.
네.
근데 요새는 조 그리고 인용.
아, 와, 그러네.
<laughs>
저기 윤통님 할 때 윤 하는 것처럼.
윤! 대한민국의 윤이 한둘이에요.
아, 아, 대명사.
정치권에. 네.
이 조의 대명사로 지금.
아, 야,
네.
조대명사로.
야, 야, 아, 아,
그리고 저하고 조국하고 지금 조를 놓고 싸우고 있어요.
그러네.
조시가운, 야, 야.
네. 저하고 조국하고 누구 조냐.
이 조가 누구 조냐? 그 두 분 한자는 같으세요?
다르죠.
아, 다, 다 다르시요?
아, 이러면 또 확실히 보이네.
네. 네.
아, 네.
아, 되게 재밌는 포인트인데, 이거.
네.
네.
이 조의 대, 조대명사가 누가 될 것이냐.
네. 이재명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하지만 제 말씀은 진심으로 꼭 한번 새겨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는 이제, 어, 중립기아를 놓고 달리고 있는 어, 중립방송 낙선자들인데, 다음에 이재명 대표님 시간 좀 내주셔서 여기, 네, 여기 이제 그 답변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그, 그렇죠. 네. 네. 예, 언제든 가겠습니다, 저희가. 예. 네. <laughs> 예.
조국 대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조국 대표는 거의 조폭과 같은 언어들을 쓰고 있어요. 서울대학교 법학과 교수, 법무부 장관에서 지금 중립기어를 놓고 급속도로 백도로 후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쫄았제, 무섭제, 이런 거는 아, 좀 부산 사람이 아닌데 과거 법무부 장관의 언어라고 믿기 어려워요.
예. 아, 아, 비싼데 부산 사람들이야. 예.
가장 우리 헌법과 법질서를 지켜야 될 사람.
네.
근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언젠가 자기가 마음에 드는 판결이 안 나오니 대한민국 국민은 사법체계 안에서 자기의 정의를 입증하지 못하면 사법체계 밖에서 자신의 정의를 입증할 책임과 의무가 있다. 이거 멋있잖아요. 근데 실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이게?
아, 그렇. 예, 예.
재판 결과가 마음에 안 들면 이걸로 이걸로 네 억울함을 풀어내도 좋다. 이거 조폭하는 얘기예요. 아니,
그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겠네요.
아니 그러면 재판 판결이 마음에 안 드는 피고가 한둘이야? 그러면 그 사람들 탈옥해서 뭐 이걸로 해야 됩니까? 법제도 밖에서 자신의 억울함을 증명해낼 권리가 있다고요? 어떻게 법무부 장관이 할 수 있는 말입니까? 서울대학교 법대 교수 아니었나요? 그럼 서울대학교 법대 학생들한테 이렇게 가르칩니까? 네가 판사와 재판관, 검사가 될 텐데 네 판결과 네 소송에 마음에 안 드는 국민들이 밖에 나가서 이걸로 해결해도 아무 말 하지 마. 중립기호를 지나서 대한민국 법질서를 파괴하는 중이에요.
아니, 나름 센 질문이라고 준비했는데 답변이 더 세셔가지고 예, 지금 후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아니, 아니 우리 제가 후속 질문으로 그러면 요즘 그러면 조국 혁신당이 굉장히 좀 뜨고 있잖아요.
네. 네.
그 현상에 대해서는 우리 후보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뭐 큰 걱정 안 해요.
아,
왜냐면 저희 국민의힘 지지자가 음. 조국 혁신당 찍어야지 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
네.
민주당 소위 진보 진영인데 이제 전통 민주당을 지지했던 분들이 이재명 좀 너무하다. 그건 결국 뭘 생각하냐? 이재명 대표가 싫어서 조국으로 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박용진 의원 날리는 거 보면 그냥 그냥 찍으면 없는 거잖아. 그치? 찍히면 끝이잖아.
예.
숙청이잖아 그냥.
어, 저 숙청이라는 단어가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숙청당한 거지.
까불지 마, 그냥 끝.
네.
올라오지 마!
근데 이건 박용진을 향한 게 아니라 다른 동료 의원들을 향한 공포의 메시지인 거예요.
<laughs>
나한테 대들면 이렇게 돼. 나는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있어. 너도 그렇게 될 수 있어. 그러니까 뭐 찍소리 못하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국 혁신당의 지금의 움직임은 이재명 대표의 지지 계층을 갉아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지금 겁이 덜컥 나가지고 조국한테 뭐라고 못하니까 조정훈이 건든 거지. 같은 조씨라고.
아, 예.
아, 대신, 대신
저시라고.
어.
조대명사가 되시면 되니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것도 큰 착각인 게 이제 드러날 겁니다.
예.
네.
그러면 먼저 준비돼서 나왔었던 이 제삼 정당들 있잖아요. 이제 개혁신당과 새로운 미래.
음.
여기는 살아날까요?
그게 뭐죠?
<laughs>
이야.
아우, 후달리면 안 되는데요. <laughs>
그래요. 아니, 제가, 제가 폄하할 생각은 없는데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번 선거에 제삼 지대 없다고 아마 제가 성지 발언을 했을 거예요.
네네.
뭐 제삼 지대에 나선 인물들이 없어서가 아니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유권자들의 마음은 되게 지금 불안해요.
음.
자기 삶이 어려워. 장사 잘 된다는 사람 만나기가 어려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위기 상황이야. 이럴 때는 신인들한테, 새로운 세력한테 기회 줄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그럼 뭐냐? 양당 세력, 집권 다 해봤잖아. 양당 세력이 뉘우치고 좀 개선할 여지가 있으면 거기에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어요. 지금의 상황은 제삼 지대 없다.
음.
홍길동이 나와도 없다.
음.
이준석 대표한테도 제가 애정어리게 국민의힘의 이준석은 힘이 있다.
음.
근데 국민의힘을 나가면 이준석은 의미가 없다. 이제 밖에 있어 본 사람으로서 하는 얘기다.
네.
근데
아, 갑자기 미색에서 그런 단어 떠오르네요. 회사 안은 그냥 뭐 힘들다고 하더라도 밖에 나오면 지옥이야. 이 얘기가 있었는데 뭔가 비슷하네요.
아, 예.
약간 비슷해.
네. 네.
그 안에서 싸웠어야지.
어쨌든 이제 우리 의원님이 이제 국민의힘 보수의 가치를 대변하는 정당의 이제 후보로 마포갑에 이제 출마하셨는데 의원님이 생각하시는 이제 보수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음. 보수.
네.
아, 이것도 질문 지금 뒤에 보시면 이게 좌와 우를 넘어 앞으로 가시는
<laughs>
맞아요.
직진하시는 후보님이셔서.
맞아요. 진보 정치는 달나라를 가리킵니다. 갑시다! 일어나서 갑시다! 아무리 걸어도 달나라는 못 갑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했죠. 천국을 약속한 모든 정치인은 지옥을 만들었다. 그게 사실입니다. 보수는 달나라 가자고 안 합니다. 생각해보고 갈 수가 없어. 그럼 뭐냐? 보수는 질서 있는 변화라고 생각해요. 변화를 추구하지만 실현 가능한 얘기들을 하고 하나씩 하나씩 일어나가죠. 어떻게 보면 멋이 없지. 좀 화끈하진 않죠. 하지만 보수 정치는 말한 걸 지키고 또 그 가운데 막 사회를 대혼란시키는 게 아니라 질서를 이뤄냅니다. 저는 우리 보수의 확장성을 가로막는 가장 큰 건 적지 않은 국민들에게 보수 이퀄 부자, 보수 이퀄 영남, 보수 이퀄 강남, 죄송합니다. 보수 이퀄 남자. 요 프레임에 갇혔다고 생각해. 실은 강남 삼 구에서 다 당선되면 뭐합니까? 서울시장 절대 못 만들어요. 민주주의에서는. 그쵸? 영남 다 가져가면 뭐합니까? 수도권에서 이렇게 지면 대선 못해요. 그건 뭐 그냥 팩트잖아. 이 프레임을 벗어나야 된다. 보수가 집권하면 오히려 복지가 더 두터워지고, 보수가 집권하면 금수저, 은수저 물려받지 않은 사람들도 중산층으로 아파트 하나 갖고 살아갈 수 있다. 이런 확신을 우리가 줘야 됩니다. 보수가 집권했더니 노동을 더 챙기더라. 진보보다 낫네. 실은 그래요. 우리가 문재인 정부가 최저임금 일만 원 한다 막 그때 기억나세요?
네네.
근데 따져보면요, 문재인 정부 오 년이 박근혜 정부보다 최저임금을 못 올렸어요. 박근혜 정부는 차근차근 자랑도 안 하면서, 박근혜 정부는 오 년도 아니었잖아. 근데 그 기간 동안에 최저임금 올린 게 문재인 정부가 뻥칸 날린 그 오 년보다 훨씬 많이, 이게 질서 있는 변화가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박근혜 정부가 임기 마치면서 우리 그래도 최저임금은 좀 개선했다 이런 말도 안 하잖아. 그래서 저는 보수하면 질서 있는 변화다.
음, 질서 있는 변화.
그리고 이 변화의 수혜자는 음. 특정 지역, 특정 계층만 가졌다가는 안 된다. 우리 사회 아직도 약자 있잖아요.
그렇죠.
인정해야지. 이걸 인정 안 하고 가면 정치 왜 합니까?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더 챙긴다 라는 게 보수 정치의 뿌리가 되고 중심이 된다면 우리 보수 정치는 크게 확장될 것이고, 음. 다가오는 대선에서 반드시 정권을 연장해서 진짜 긴 시간을 두고 해야 될 개혁들, 뭐 교육개혁 많이 필요하잖아요, 시간이 솔직히. 노동개혁, 그리고 통일을 향한 우리의 준비. 이 통일 정책이 가장 어려운 게 막 몇 년 만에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우리를 안 믿잖아. 그래서 좀 길게 집권을 해서 한 십 년 꾸준히 한 정책을 밀고 나가면 김정은도 아, 쟤네 진짠지도 모르겠다 <laughs> 그럴 거라고요.
김정은 위원장, 위원장인가요?
네.
예, 그렇죠.
네, 보고 계시죠?
예.
네.
김정은 위원장 보고 계시면 아, 제 말을 똑똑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 대한민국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허술하지 않습니다.
야.
아, 아 이건 박수.
음, 대한민국은 당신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약하지가 않아요.
네.
당신에게 있는 가장 좋은 선택은 핵무기를 포기하고 대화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약속을 지키는 나라예요. 약속을 지킬 겁니다. 하지만 당신이 먼저 우리에게 당신의 선의와 진정성을 보여줘야 할 겁니다.
우리, 네.
자, 지금 우리 낙선자들에서 지금 대북 방송까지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지금.
김정은 위원장이 꼭 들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많은 어르신들한테 들은 얘기가 있어요.
네.
왜 보수당은 뭘 해놓고 티를 안 내냐.
음,
그리고 저기서 싸움 붙이면 왜 반격을 안 하냐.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네네.
아, 이 얘기는 진짜, 진짜, 진짜 달토로 들은 것 같아요.
공중전에서 우리가 너무 약해.
음.
음.
우리 너무 점잖해.
선비.
어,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겠지 하는데
<laughs> 네.
네.
언젠간 알아주죠.
네.
근데 선거처럼 이런 단기 막 삼십 일 안에 결판 내야 되고 지금
음.
네.
십팔 일 남았거든요. 여기 보세요.
아, 십팔, 아, 저게
맞아요.
십팔 일 남았지 않습니까?
십팔 일. 예, 디 마이너스 십팔.
욕인, 욕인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이겨보자!
<laughs>
아, 그것도 맞아. 근데 <laughs> 보수가 격이 있는데 하지만 싸울 땐 싸워야 된다 생각해요.
음. 네.
특히 저는 민주당의 이번 공천에서 종북 세력이라고 표현할까요? 헌법 질서 밖에 사람들이 들어오는 게 되게 화가 나요. 정말 이상한 연합을 해서 정말 통진당의 후예들이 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온다는 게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요. 어떻게 몰아낸 통진당인데. 죽었던 것 같은 씨앗이 다시 살아날 것 같은 느낌? 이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고 시장 질서와 개인의 재산권과 자유권을 보장하는 나라다라는 걸 부정하기 시작하면 그건 혁명 세력들이에요. 그건 국회 들어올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건 혁명하면 되는 거야. 근데 지금 대한민국 사회주의 왜 안 돼? 공산주의랑도 대화하자. 대한민국 중립국 가자라는 건 자유민주주의하고 사회주의하고 중립을 만들자는 거예요. 이건 우리 헌법 질서를 정면으로 충돌시키는 그런 사람들을 공천했다는 게 제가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이걸 우리 유권자들이 알아셔야 돼요.
음.
헌법 질서 밖에 있는 사람들이 들어올 위험이 처해 있다.
음.
아, 진짜 이거는 해서는 안 될 짓을 한 겁니다.
제가 마지막 질문을 한번 드릴 건데, 요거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야심차게 준비했어요.
<laughs> 예.
동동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때마침 또 헌법을 얘기하셨는데, 이 헌법 안에도 이제 좀 포함된 내용이고, 전 세계에서 궁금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예.
긴장되시죠? <laughs> 자, 마지막 질문 가시죠.
<laughs> 예. 자, 그러면 후보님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대한민국 오 년 대통령 단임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예.
이거 말씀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
<laughs>
바뀌어야죠.
아,
네. 아, 저는 제가 생각한 이상적인 정치 체제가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저는 사 년 중임제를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사 년 중임제.
음, 사 년 중임제랍니다. 네.
우리가 내각제까지도 고민하는데 내 손으로 대통령을 뽑는 권리를 그만하자라고 하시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음. 팔십칠 년 우리 대통령 직선제, 그 강렬한 경험을 이제 그만두자라고 하기에는 정치가 너무 개판이야.
아, 그때도 어렵게 넘어갔죠, 그래서.
그래서 누구한테 맡기기엔 너무 불안해. 결국은 이건 이제 사 년 연임을 통해서 중간 평가의 정치인과 특히 대통령의 목줄을 죄는, 국민들이 목줄을 쥘 수 있는 걸 하나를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자, 그러면은 지금 오 년 단임제인데 사 년 연임제로 말씀하신 가장 큰 이유는 뭔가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뭔가 개혁을 하려면 오 년이 너무 짧아. 실은 오 년도 아니에요. 대통령 마지막 오 년은 레임덕이야. 대선 막 한다 그러니까 대통령 그냥 뉴스도 안 나.
개혁할 힘이 없어요. 두 번째는 대통령의 입장에서 쿠데타를 일으키지 않는 한 오 년 된 집에 가. 무서울 게 없어. 지지율 낮아? 뭐 그러려니 하지만 내 임기가 없어지진 않잖아. 근데 다시 선거를 준비해야 되는 사람은 그러지 못하지.
아, 그래서, 아, 결국.
매주 지지율만 보고 살지.
<laughs>
그게 국민 무서운 줄 아는. 사 년 중임하는데 사 년 만에 낙선했다. 그럼 왠지 이렇게 실패한 것 같잖아.
아, 그러네. 그것도 실패한 것 같아요.
그렇죠.
미국에서도 그렇게 많이 보니까.
네, 재임에 실패한 대통령.
네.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네.
예.
그렇죠. 그러면 사 년 열심히 하고 나머지 사 년은 개혁하던 거 마무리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정권이 바뀌고.
예. 음.
자, 그러면은 오 년과 연임을 성공했을 때를 가정해서 오 년과 팔 년의 차이점이 가장 큰 건 뭐가 있을까요?
오 년은 쇼트 스케이팅이야. 오십 미터 그냥 확 돌고 나오는 거야.
끝.
어, 그냥 어, 숨도 안 쉬고.
숨도, 숨도 안 쉬고. <laughs> 들어가!
<laughs>
근데 이제 팔 년은 한 뭐 한 오백 미터 일 킬로미터 음.
음, 좀 여유를 가지고, 예.
스케이팅 하는 거죠.
속도 조절하면서.
맞습니다.
<laughs>
정치라는 건 숏 게임보다는 이렇게 기초 체력이 튼튼해야 되는 게 맞아요. 뭐 교육개혁, 입시제도 막 일 년에 한 번씩, 사 년에 한 번씩 바꾸면 학부모들 미쳐 돌아갈 거예요.
아, 시험 공부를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막 계속 바뀌니까.
그러니까요. 좋아지는 건 이제 출판 참고서 사장님만 좋아지는 거야.
<laughs> 예.
매년 바뀌니까. 정치와 정책은 긴 호흡을 요구하는 영역이에요.
음.
근데 오 년이라는 게 너무 짧아서 이걸 다 압축해버려요. 그 가장 대표적인 게 신도시 개발이에요. 우리나라처럼 오 년 안에 신도시를 만들 수 있는 나라는 세계에 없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한 정부의 업적으로 삼아야 되니까. 그래서 뭐 학교도 뭐 듣기 전에 다 입주시켜버리잖아.
김포는 반대로 됐잖아요. 교통 깔기 전에 아파트가 먼저 들어왔어요. <laughs> 자, 이런 대한민국 대통령의 그 임기제에 대해서는 어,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 의견을 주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이 참고해 보시고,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또 바뀌려고 하는 그런 뭐 투표나 뭐 이런 액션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항상 마음속에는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마지막으로 그러면
네, 우리 후보님 마지막으로 마포갑 주민분들에게 한 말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두 분 참 좋은 분들이십니다.
<laughs> 예.
이 채널 꼭 구독해 주시고요.
아유.
구독은 사랑입니다.
네.
<laughs> 예.
네. 이 진정성이 보이지 않습니까?
네.
네, 마포와 김포,
예.
네.
양포가 대한민국 한번 이끌어 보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조정훈 화이팅
네, 네,
네.
해주시죠.
좋습니다. 네, 둘, 셋.
자, 하나, 둘, 셋.
조정훈 화이팅!
화이팅!